게 저희 한 삼십 분 동안 농사했는데 뭐 템이 왜 그거밖에 안 나와요?
난, 난 굉장히 조용한다고 조용했는데 다들 내가 오면 알아.
시간.
<laughs> 맞아, 맞아.
아니, 아니, 핑맨님의 근처에 한, 한,
핑맨님, 핑맨님이 말 안 해도 숨소리가 들려요.
누구야, 누구야, 누구야!
저기가, 십 미터
<laughs> 하면서.
핑맨님 약간 숨소리 약간 하이에나 같은 느낌?
밖에가 있어서, 어.
이러면서 와요.
아니야, 완전 아무 소리도 안 내면서 왔어.
말도 안 되는 소리 저희 키보드 소리보다 더 커요.
숨소리가 거칠어.
진짜 무슨 괴물 오는 느낌이에요. 아무 말 없이 이러면서 와요.
거친 생각과
본인은 아무것도 몰라. 이러고 있다.
불안한 눈빛과 에스티.
왜 그래요? 왜 그래요? 왜 그래요?
해강 좋아요. 나무 있어요.
좋아요, 구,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감사합니다.
<laughs>
좋아요.
울타리도 캐서 저희.